가슴을 울리는 리듬, 대기 중인 선수들. 안녕하세요, 지루박 PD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오산 성인 콜라텍입니다. 자, 이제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물은 어떨까요? 콜라텍 어디까지 가봤니? 자, 옆에 입장료는 보이시죠? 평일 2,000원, 공휴일 3,000원. 자, 여기는 홀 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 180평이나 되는데요. 여기다가 더욱 신나는 생음악 연주가 함께합니다. 오산역 환승센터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신 다음, 자, 택시를 타는 곳은 있지만 택시를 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걸어봤는데요. 걸어서 단 3분이면 제가 여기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3층에 있어서 공기가 좋고 아주 쾌적하다는 게 사장님의 자랑입니다. 들어가 봤더니 홀로 연습하시는 고객님도 있네요. 저 구석에서 저렇게 스텝을 맞추고 계시는데요. 자, 여기 회원님들과 사장님의 시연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기에 아직도 넌 나를 모르지 않니? 어느 날 아카시아 벤치에서 농담처럼 사랑하다가 바람 따라서 정처도 없이 어딘가 떠나가야 해. 나를 잊지 마, 나를 잊지 마. 나는 사랑의 불새.
지난 당신 사랑.